그러고 이제 돌아 누워서 이렇게 그거 해주지.
네.
받는 김에 서비스. 딴 거는 또 추가로 또 딴 코스 원하는 거 있어요?
네. 이 정도 미인이시면은, 와, 진짜. 아, 괜찮은데요? 아, 근데 나 잠 오면 안 되는데.
림프 마사지.
그거 제가 해야 되는데. 아, 마사지가 이게 뭐뭐가 있는 거예요?
두 가지예요. 그냥 뭐 시간은 두세 시간 뭐 여유 있어요?
네. 두세 시간, 두세 시간.
여기?
네, 있죠.
아니 뭐 짧게는 한 시간.
아, 한 시간짜리도 있고.
70. 예.
그게 어떻게 되는 건데요? 가격대가?
그냥 스포츠 마사지 하면 이제 반팔 반바지 입고 내가 이제 뭉친 근육 풀어주는 거고요.
네, 네. 아, 그렇게.
예. 근데 오일 마사지 하면 몇만 원 더 들어요.
네, 네. 아,
시간도 좀 더 들고.
아, 네.
근데 오일 바르고 하면 속근육까지 풀어주거든요.
오, 시원하겠다.
이왕 하는 김에 몇만 원 더 쓰고, 그거 아까 표 보셨죠?
음, 네, 봤어요.
예, 예, 그거 우리 거기도 있으니까.
네,
근데 결정을 하시면 준비하고 하면 제가 뭐 그렇게 진행할게요.
네. 그래요? 네. 아, 그럼 제가 돈은 드리는데, 제가 뭐 얘기를 좀 하다가 추가되는 시간이 있으면 제가 돈을 좀 더 드리고, 그러면서 얘기하고 그래도 돼요?
네. 뭐 어차피 제가 그 스포츠 마사지는 기본으로 하는 거니까 그렇게 엎드리셔가지고 할 얘기 있으면 또 나누면서 해도 돼요.
네, 네, 네. 아, 그래도 돼요?
네, 편하게. 근데 아픈 부위는 제가 누르고 하면은 악소리가 날 거예요.
아, 그럼, 네. 아, 그래요?
근데 너무 아프고 못 참겠다 싶으면 얘기를 해요.
네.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바닥을 치던가.
아, 탭 치는 거예요?
예.
UFC처럼? 아, 막 안바 걸고 막 그러신.
그쵸. 그쵸. 탭하는 거죠. 맞아요.
아, 그래요? 그, 제가 몇 살이신지 물어봐도 돼요?
아, 나이 많죠.
나이? 뭐, 안 많아 보이는데.
나 50대 중반 넘었어요.
진짜?
예.
그러면은 완전 우리 엄마 나이인데?
이거 배워서 한지 좀 됐죠.
진짜로? 진짜요? 이렇게 날씬하신데요?
이게 또 호흡도 신경 쓰고 하다 보면 이렇게 복식호흡하고 하면은 살도 빠져요.
네. 아, 이 일을 하시면, 와, 그래요.
예, 그렇게 가르쳐 드리기도 하고, 내가 집에서 폼롤러로 몸도 풀어요.
아, 직접 셀프 마사지로?
예, 그렇죠.
네.
나 살찌는 거 싫어해서 좀 마른 편이에요.
네. 그러면은, 그, 키가 되게 크신 것 같은데, 키는 몇이에요?
네. 나한테 <laughs> 궁금한 게 많은 것 같은데.
아,